나 여기 또 힘들어 보이는 애 여기 하나 또 있네. 아니 오늘 희한하게 남학생들이 이렇게 힘들어 보이는 애들이 많냐. 야, 너 그 팔도 짧은데 그 꼭대기 잡고 있으면 너도 겨드랑이 찢어져. 이게 자해공말단인데 이게. <laughs> 그 밑에 잡아, 밑에. 그, 그 옆에 있는 그 누나들 너 신경 안 쓰니까 너 잡고 싶은 대로 편안하게 잡아도 돼. <laughs> 아, 이 마땅히 튀길 데가 진짜 여기 아가씨들 세 명밖에 없네. 어, 다음에 이왕 오실 거면 토요일 날 오세요. 그래 어떻게 어? 애들이랑 놀게 말고 어떻게 총각들이랑 이렇게 소개팅도 좀 하고 이럴 거 아니에요. 그 얼굴들도 다들 이쁘신데 그냥 어? 그 애들 이렇게 많은데 어? 그렇다고 언니들 떨어뜨려서 바닥 청소할 수도 없고 그냥. 아휴, 아무튼 우리 여학생들 공부 열심히 해, 알았지? 그래야 옆에 있는 저 이쁜 언니들 세 명처럼 저렇게 여자들끼리 놀이기구 안 타지 니들도. 어? 어? 얼굴이 저렇게 이쁘면 뭐하냐고. 공부를 안 해서 남자가 없는 거야. 그래서. <laughs> 자, 우리 조금씩 더 가야 되니까 우리 이쪽도 좀 넘어갈게요. 어떻게 우리 아버님은 탈만하셨죠? 어, 아, 그래 고생 많으셨어요 아버님. 아유, 우리 진짜 아들 큰일 났네. 우리 육 학년 얘 어떡하냐. 자, 이제 외국인 삼촌도 너 포기했다. 이제 외국인 삼촌도 너 포기했어, 야. <laughs> 아니, 우리, 아니 애들이 남자애들이 왜 이렇게 얘 뭐야, 너 뭐야, 뭐 이상한 춤추고 있네. 얘 지금 바빠 죽겠는데. 야, 너 거기서 그런 이런 이상한 춤추면 어떻게? 너 그러다 바지 터질 것 같아. 빨리 일로 들어와. <laughs> 아, 아 이제 그만 괴롭혀야지. 저 남학생 죽겠다. 저러다 죽겠어. <laughs> 아, 우리 이쪽에 우리 여학생들 막, 아, 요 우리 하얀색 셔츠 요거 떨어뜨려갖고 요, 요 청소 시-, 바로 시켰어야 되는데 얘를 떨어뜨려갖고 야, 희한하게 이게 자빠지질 않는단 말이야. 이게 원래 자빠, 어쭈? 넌 아주 자빠지기만 해. 이리와, 이리와. 어, 이쪽으로 못 가게 할 거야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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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어, 그렇지. 자빠, 어, 자빠진다, 자빠진다, 자빠진다. 아, 얘 도대체 이걸 얼마나 탔으면 애가 자빠지지를 않아. <laughs> 야, 그리고 니들끼리 놀지 말고 그 바닥에 있는 애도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. 어, 여학생 빨리 너도 올라와. 어. 아유, 이 자리를 잘못 앉아갖고 그냥 옆에 언니들 때문에 그냥 지만 떨어지고.